안녕하십니까, 정진우입니다. 오늘은 강서구 가덕도 연대봉에 올라왔습니다.
네가 이름 그 좀 써라.
연대봉 봉수대제 하는 날입니다.
이름 휴무에 그 좀 써라.
이 연대봉은 임진왜란 때 일본 배들이 쳐들어올 때 제일 먼저 발견한 봉이라고 합니다.
휴무에 그 이름 장부 쓸 때 휴무에 이름 좀 쓰라고. 휴무 휴무 하면 안다.
여기서부터 봉화를 올려서 녹산으로, 그리고 뭐 경남으로, 경북으로 해서 한양 땅까지 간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여기 어 제법 고도가 높은데 연대봉까지 땀 흘려서 올라와서 우리 가덕도 주민들과 함께 봉수대제 드리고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가덕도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동남권 신공항이 들어서야 한다라는 곳입니다. 동남권 신공항 문제는 현재 참 할 말이 많은 사안들입니다. 경제적으로 공항이 들어서야 되는 입지를 판단한다면 당연히 항만과 그리고 대륙과 해양이 만나는 항만이 설치되어 있는, 그래서 육해공 교통이 통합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이 가덕도가 최적임지임에도 불구하고 정치적 논리에 의해서 대구 경북과 부산 경남 간의 지역 간 싸움으로 변질되어 아직도 가덕도 신공항을 결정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이명박 시절, 박근혜 시절, 사실은 이 가덕도 신공항은 노무현 대통령이 제일 먼저 주창했던 분입니다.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의 대통령 선거 때 어, 민주당 정책 전문위원이었던 제가 그때 부산, 울산, 경남의 공약을 만들 때 가덕도 신공항을 노무현 대통령의 대통령 공약으로 넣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명박, 박근혜 십 년 동안 가덕도 신공항은 한 발짝도 전진하지 못하고 끝내 좌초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김해 공항을 다시 확장하니 많이 하는 논란까지 휩싸여서 지금 우리 부산 시민들에게는 이 가덕도 신공항이 상당히 숙원 사업이기도 하면서도 상당히 피로증에 접어든 사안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중지를 잘 모아야 되는데 무조건 우리가 되면 신공항을 짓겠다, 이렇게 이런 약속만을 다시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좀 더 정부 여당답게 관계부처 간 협의를 하고 중앙정부와 부산시 등 지방정부와 또 협의를 하고, 사실 이 김해나 경상남도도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입장을 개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간의 협의, 그리고 부산 경남지방과 대구 경북지방 간의 협의, 이 모든 것들을 협의하고 조정하는, 갈등을 해소하는 과정을 거치고 나서 이제 정말 발표하면 더 이상 잡음이 나지 않을 때 발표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이 집권하는 정치 세력의 책임이다. 그냥 무턱대고 하겠다 하면 안 된다 라는 것은 어, 더 이상 집권당다운 모습이 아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동남권 신공항 문제, 가급적이면 총선 전에 결론을 내고 싶지만 만에 하나 그렇지 않더라도 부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강서구민 여러분, 그리고 가덕도 동민 여러분, 어, 조금 더 인내력을 갖고 기다려 주십시오. 어, 저 정진우와 그리고 어, 노기태 구청장님과 그리고 오거돈 부산시장님과 문재인 대통령님과 어쨌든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 정권이 이 문제, 국가의 문제입니다. 가덕도 신공항이 부산이 잘 되느냐 대구가 잘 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대륙 관문공항을 설치하느냐 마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지역 간 싸움으로 할 문제가 아니다. 정치적인 논리로 우리가 가져가냐 너가 가져가느냐의 문제가 아니다. 경제적인 문제이고 나라의 문제이다. 우리 후손들이 앞으로 오십 년간, 백 년간, 이백 년간 이 공항을 통해서 그리고 이 신항만을 통해서 부산에서 출발하는 부산으로 모인 화물들이 대륙 횡단철도를 타고 평양과 신의주를 거쳐서 중국 대륙 시베리아 벌판을 거쳐서 모스크바, 파리, 런던까지 가는 이 관문을 열어내는 첫 단추가 이 동남권 신공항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왜 신공항을 부산에 짓느냐, 대구에 안 짓고 라는 주장을 하는, 정치적 주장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과연 나라를 위한 정치인인지 자기 동네의 이익을 위한 우물안 개구리들인지 잘 구별될 수 있을 것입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강서구민 여러분, 가덕도 동민 여러분, 동남권 신공항 문제 저희들이 모든 이견과 갈등을 빠른 시일 안에 조정하고 해소해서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빠른 시일 내에 답 드리겠다, 이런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어, 가덕도의 연대봉 높은 곳에 올라왔지만 높은 곳에서 거제도도 보이고 저기 하단도 보이고 저 뒤에 웅동도 보이는 이 천혜의 아름다운 가덕도 연대봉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저 정진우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